칠월 십칠일 토요일 원포인트 큐티 가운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백오 편 일 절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하는 일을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며 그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말할지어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들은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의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그의 종 아브라함의 후손 곧 택하신 야곱의 자손 너희는 그가 행하신 기적과 그의 이적과 그의 입의 판단을 기억할지어다. 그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라. 그의 판단이 온 땅에 있도다. 그는 그의 언약 곧 천대에 걸쳐 명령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하셨으니 이것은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이고 이삭에게 하신 맹세이며 야곱에게 세우신 율례 곧 이스라엘에게 하신 영원한 언약이라. 이르시기를 내가 가나안 땅을 네게 주어 너희에게 할당된 소유가 되게 하리라 하셨도다. 그때에 그들의 사람의 수가 적어 그 땅에 나그네가 되었고 이 족속에게서 저 족속에게로 이 나라에서 다른 민족에게로 떠돌아 다녔도다. 그러나 그는 사람이 그들을 억압하는 것을 용납하지 아니하시고 그들로 말미암아 왕들을 꾸짖어 이르시기를 나의 기름 부은 자를 손대지 말며 나의 선지자들을 해하지 말라 하셨도다. 그가 또 그 땅에 기근이 들게 하사 그들이 의지하고 있는 양식을 다 끊으셨도다. 그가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으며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그의 발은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었으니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셨도다. 왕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석방하며 뭇 백성의 통치자가 그를 자유롭게 하였도다. 그를 그의 집의 주관자로 삼아 그의 모든 소유를 관리하게 하고 그의 뜻대로 모든 신하를 다스리며 그의 지혜로 장로들을 교훈하게 하셨도다. 이에 이스라엘이 애굽에 들어가며 야곱이 함의 땅에 나그네가 되었도다. 아멘. 이 시간 언약에 기반을 둔 하나님의 구원이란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오늘도 이제 우리 토요일을 맞이하면 여러분 마음이 점점 설렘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주일을 맞이하는 기쁨, 예배하는 기쁨, 찬양하는 기쁨, 하나님의 생생한 음성을 듣는 기쁨. 자, 이런 데서 영혼의 눈빛이 살아있고 가슴이 뛰는 그런 성도들이 진짜 여호와를 사랑하는 성도죠. 하나님 사랑하면 인생 문제 다 해결된 거예요. 사랑이 떠날 때에 온갖 시험과 오늘 부가 주로 보이게 되는 그런 위험이 오게 됩니다. 특별히 오늘 시편 백오 편은 참 이 놀라운 구약에 대한 그동안 창세기에 대한 해석이 있는 걸 보면 성령의 영감은 아주 몇천 년을 뛰어넘으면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메시지를 재확인시켜주고 때로는 해석도 하고 때로는 진전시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수준대로 우리 초등학교 일 학년 들어가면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배우지 갑자기 뭐 한문부터 배우지 않잖아요.
그러고 나서 이제 배우게 되면 이제 단어를 배우고 문장을 배우고 그 다음에 또 자연수를 배우고 나면 이제 그 다음에 곱하기, 더하기, 빼기, 나누기, 사칙 연산을 배우고 그 다음에 방정식을 배우고 그러고 나가면 이제 미분적분도 배우고 이렇게 하면서 우리가 축적된 기반 위에서 한 단계씩 더 나가야 감당이 되지, 갑자기 어려운 거, 소위 말하는 전 이해, 기본 이해가 없는데 우리가 이해할 수 없어요. 하나님 말씀의 계시는 믿는 자에게, 모든 믿는 자에게 이 말씀을 깨닫게 하는 은혜가 있지만 이게 믿음의 성장과 순종의 영역에 따라서 말씀의 깊이와 깨달음의 영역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순종하셔야 돼요. 귀만 또 반질반질해서는 하나님 말씀 잘 몰라요. 그래서 작은 걸 순종하면 더 큰 걸 알게 되고 더 큰 걸 순종하면 더 깊은 것을 체험하게 되면서 소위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갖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은 여러분 이 시편 기자가 믿음이 참 성숙해 있고 성령의 감동에 따라 예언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는데, 여기 무슨 얘기를 하는가 하면 삼 절에 그의 거룩한 이름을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들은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여러분, 구약에도 물질이 필요합니다. 권력이 필요합니다. 자기를 방패할 수많은 종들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인생 살아가야 될 건강이 필요합니다. 이 문제는 여러분 오늘 인류가 이 땅에 죄를 범하고 난 다음에 끊임없는 우리에게 닥쳐진 문제예요. 오늘도 질병 문제 때문에 고통당하죠. 물질 문제 때문에 힘들어하죠. 오늘 불안 문제 때문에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어디, 어디서 나를 도울까 해서 찾고 있죠. 그런데 오늘 이 시편의 기자는 그 모든 문제를 관통할 문제의 열쇠를 쥐고 있는 게 오늘 그의 기도 속에 그의 거룩한 이름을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들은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여호와를 구하라 그랬어요. 여러분, 임마누엘 하나님이 최고의 응답임을 믿으십니까? 여호와를 구하라. 우리 민수기 육 장 육 절에서 그 모세가 이스라엘 공동체를 향하여 축복했던 그 축복은 복의 원전을 가르쳐줘요. 그 다음에 우리가 신명기 이십팔 장에 뭐, 어, 들에 떡 반죽 그릇이 복을 받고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와도 복을 받고 다 여러분 이게 물질로 보이십니까? 물질도 분명히 복이지만 가장 본질적인 복은 신명기 육 장에 여호와께로서는 너에게 얼굴을 향하여 드사 은총 평강 은혜 주시기를 원하노라 했던 약속의 말씀에 다 들어있어요. 그러므로 여호와를 구하는 거, 여호와를 얼굴을 구하는 거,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는 거, 여러분 죽기 직전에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많은 성취를 이루었느냐, 내가 얼마나 하나님의 일을 많이 했느냐. 자칫하면 하나님 일이 아닌 것을 착각하면서 혼자 뛰어다닐 수도 있어요. 가장 중요한 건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가 소통과 친밀함 속에 깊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육 절에 사 절에 보면 여호와의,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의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후반부에 오늘 이 기자의 오늘 본질적인 메시지가 들어있어요. 여호와를 구하는 자들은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그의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라고 했습니다. 오늘 여러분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얼굴은 어디서 구하는 겁니까? 지성소에 들어오셔야 돼요.
성전뜰에서는 하나님의 얼굴이 안 보여요. 성소에서도 안 보여요. 오늘 일곱 촛대의 불빛을 따라서 말씀의 떡을 먹고 마지막에 분향단의 향을 지나 하나님의 성소에 와서 법궤 위에, 하나님 임재 위에, 핏뿌림 위에 있을 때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 수 있는 것이죠. 오늘 스데반의 얼굴을 봤습니다. 사도 바울의 얼굴을 봤습니다. 다니엘의 얼굴을 보고 있는 거죠. 얼마나 여러분 이 세상이 세상이 작아 보이는 겁니다. 세상이 세상이 하나님이 커 보이고 세상을 능히 이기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 오늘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소유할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해서 성경은 몇 가지 얘기하는데 오늘 팔 절 보세요. 그는 그의 언약과 천대에 걸쳐 명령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했다. 가나안을 소유한 것은 너희가 수요도 많아서도 아니고 군대 무장력이 강해서도 아니다. 일곱 족속은 분명히 강하고 철기문명, 청동기보다 한 단계 더 앞선 게 철기입니다. 가지고 있었지만 너희는 오히려 여러 민족 중에서 수요가 작으니라. 이 말 했을 때 이 가나안을 정복하는 원리와 비결은 무력도 아니고 숫자도 아니고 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의 약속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정복하게 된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 삼 대에 걸친 언약이 이어지면서 이스라엘 공동체가 내 장자가 돼요. 자, 우리 어저께 말씀 묵상한 게 나의 첫 번째 것이 되어 내 것 되어 내가 친히 그들 앞서가서 그들을 물리치고 그 땅을 너에게 선물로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십일 절에 내가 가나안 땅을 너에게 주어 너에게 할당된 소유가 되게 하리라 하신 약속대로 이루어 주셨도다. 세상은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땅끝까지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그럼 어떻게 갖고 있죠? 주셨으니까 당연히 내 거 아닙니다. 믿음으로 나가면 돼요. 나가면 일곱 족속이 피하여 갑니다. 도망가야 갑니다. 무너집니다. 강력한 세력이 있는데 하, 저들, 저들이 점령하고 있는데 어떻게 갈고 열 명의 정탐꾼처럼 곡소리 나고 울고 원망하지 마세요. 저건 우리의 밥이라 하고 그냥 먹으러 가면 먹혀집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미전도 종족을 해야 될 이유고 전교, 선교를 해야 될 이유고 전도를 할 이유고 선교를 할 이유예요. 이거 안 하면 사방에 우겨싸여서 우리를 삼켜요. 그래서 전도 안 하면 중간 가는 게 아니고 오히려 우리가 있는 것까지 빼앗깁니다. 우리 지경을 넓혀서 오늘 주변의 사, 적들을 진멸해야 진정한 팍스 크리스티나, 그리스도의 평화가 우리에게 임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거룩한 전쟁에 믿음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여러분 오늘 성경께, 성령, 성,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말씀은 오늘 여기 뭐라고 말합니까? 특별히 십오 절에서 보면 하나님이 내 백성, 내 장자에 대한 하나님의 보호. 근데 그 장자가 여기서 누구로 표현되는가 하면 오늘 야곱의 아들이었던 요셉을 표현해요. 야곱이 이스라엘 대표인 건 사실이지만 요셉이 오늘 공동체 전체를 대표하는 겁니다. 그 요셉 얘기가 여기 나올 줄 몰랐죠? 요셉의 모든 인생의 비밀이 여기서 다 풀리는 겁니다. 십오 절에 나의 기름 부은 자를 손대지 말며 나의 선지자들을 해하지 말라 하셨도다. 그가 또 그 땅에 기근이 들게 하사. 이거 누가 하셨어요? 하나님이.
기근이 칠 년 든 것도 하나님이 하신 거고, 풍년 칠 년 든 것도 하나님이 하신 거고, 칠 년 풍년 동안에 미리 예언적인 지도자를 보내서 그 땅의 모든 풍요로운 어떤 곡물들을 가득 준비하게 해서 기근 동안에 배설하게 함으로 영적 주권과 통치권이 요셉에게 붙여있게 함을 하나님 알게 하셨다. 이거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의지하고 있는 양식을 다 끊으셨도다. 그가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으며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요셉 얘기 나오는 거 깜짝 놀랐죠. 시편 백오 편에 요셉의 인생의 비밀, 감옥 간 비밀을 여기서 설명해요. 요셉은 우리를 대표하는 겁니다. 요셉은 하나님 백성을 대표하는 겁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아무리 환난과 핍박과 때로는 감옥에 투옥되는 일을 당해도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믿고 의지하고, 그래서 여러분 스스로 인생 끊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를 데려갈 때까지는 내가 죽음을 각오하고 살게 되면 반드시 하나님의 선한 역사가 이루어지는데, 요셉의 가장 큰 시험은 감옥 갔을 때입니다. 그때는 믿음도 흔들리고 꿈도 흔들리고, 그래서 술 맡은 관원장 또 떡 맡은 관원장들에게 살려달라고 자기가 청탁도 하고 나가면 나를 잊지 말고 바로왕에게 말해서 나를 구해달라고 소원했지만 하나님이 잊어버리게 하잖아요. 이 년 동안 잊어버려요. 이 년 동안은 아무도 돌볼 수 없는 차디찬 오늘 애굽의 감옥 속에서 요셉은 썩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나 썩고 있었는데 그 썩는 곳에서 새로운 안을 순이 나오면서 뿌리가 나오면서 하나님의 거대한 역사가 이루어지는 거였다는 게 뭘로 이루어져요? 오늘 십팔, 십구 절에 설명하고 있잖아요. 그 발은 착고를 차고 그 몸은 쇠사슬에 매였으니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이게 어려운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약속은 여러분, 우리가 그 약속을 감당할 만한 믿음의 성숙이 있을 때까지, 말씀이 내 몸에서 온전히 이루어질 때까지 훈련한다 이 말이에요. 인간 속에 있는 탐심과 욕심과 불안과 여러분 교만과 열등감 이거 가득 차 있으면서 뭐 교회에서 봉사한다고 해봐야 그 조금만 자존심 상하면 확 돌아가고 얼굴 붉게지고 소리 지르고, 이게 인생이야. 아직도 여러분 축복 단계는 그릇이 없어요. 근데 뭐 요셉은 완전히 말씀이 응할 때까지 하나님이 나를 버렸구나, 술 맡은 관원장이 버렸구나, 내가 그렇게 꿈도 해몽해주고 기적같이 도와줬는데 다 버렸구나 하는 데까지 완전히 내려놓을 때까지, 이 말씀이 그 몸에 이루어질 때까지 연단받았다 이 말입니다. 몇 년이요? 이 년 동안. 창세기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들이 나간 다음에 이 년 동안 잊었더라. 기억의 소자를 하나님 빼버린 거예요. 이 년 딱 끝나니까 기억이 나는 거야. 기억날 수밖에 없게 애굽의 온 바로에게 꿈을 꿔서 애굽 온 나라를 다 뒤흔들게 만드시는 분이에요. 역사의 주관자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해야, 오늘 이게 요셉은 오늘 우리 이스라엘의 첫 번째 장자와 같은 모습으로 내 모습이 여기에 투영돼 있기에 오늘도 이 요셉을 보면서 끝까지 모든 환경에서 불안해하지 말고 믿음으로 승리하라.
오늘도 믿음의 승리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약속을 붙들고 오늘 주 앞에서 이 땅도 넉넉히 이겨 큰 그릇 되어 세상을 통치하고 오늘 자유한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일 예배에 큰 은혜와 기름을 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